오늘은 새로 산 태고의 달인을 모션 조작으로 플레이해볼 것이다. 리뷰할 건 아니고 딱 한 곡만 해볼 것이다. 목소리가 재밌지 않은가? 나만 재밌나? 로딩이 길다. 드디어 로딩이 끝났다. 연주 모드는 여기라고 한다. 새 게임을 사 신난 모습이다. 설명은 다 넘겨보도록 한다. 바로 모션 조작을 고른다. 데이터 다운로드 필요 없다. 바로 곡이나 연주해보자.
おとぎの話終わり迎えた証長すぎる
오늘 플레이해 볼 노래는 요아소비의 용사이다.
それはかつてこの地に影を落とした悪を討ち取りし勇者との短い旅の記憶。
요아소비는 인정이지. 아, 늙기 싫다. 벌써부터 힘이 빠지는 느낌이 든다.
勇者は眠りにつく穏やかな日常をこの地に残して時の流れは無情に人を忘れさせる。
기회가 된다면 태고 영상은 시리즈로 만들어 보고 싶다.
そこに生きた奇跡も錆びついてく。それでも君の言葉も 願いも勇気も今も確かに私の中で 生きてる。
왜냐면 사실 이유는 없다. 하이라이트 간다.
同じ道を選んだ、それだけだったはずなのに、いつの間にかどうして心使う涙の訳をもっと知りたいんだ。
계속 빛난다.
今更だって共に歩んだ旅路へと歩ん だそこに君はいなくともきっと見つけられる。
지금 드는 생각인데 매일매일 하면 나름 운동이 될 것 같다. 클리어가 가까워졌다. 깼다. 따봉.